안녕하세요. 진주 행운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요, 사계절 힐링의 섬 경상남도 남해입니다. 남해군 미조면에 영상에 보이시는 남해의 푸른 바다가 도보 1분 거리에 위치해 있고, 바로 옆에 산에서 내려오는 계곡을 접하고 있어 해수욕과 계곡 물놀이를 한 번에 즐기실 수 있는 아담한 주택 한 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영상에 앞서 진주행운부동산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희 행운부동산에서는 항시 매물 접수도 받고 있습니다. 부동산 광고와 촬영은 무료입니다. 원하시는 분 전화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소개해드릴 주택 매물 설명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요, 경상남도 남해군 미조면 송정리라는 곳입니다. 제가 지금 바라보고 있는 이곳, 남해에는 바닷가를 접해 있다 보면 해수욕장이 되게 많습니다. 자, 이 부분도 몽돌 해수욕장, 수많은 몽돌 해수욕장 중에 한 곳이 되겠습니다. 해수욕과 계곡 물놀이를 한꺼번에 즐길 수 있는 곳인데요. 이렇게 보시면 저희 집 주변 도보 1분 거리 이렇게 산에서 내려오는 깨끗한 산물이 이렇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바다와 연결되는 바로 이 부분이 되겠습니다. 어린 자녀가 있어 바다는 조금 위험하다 하시면 바로 이 얕은 요 계곡에서 물놀이를 즐기는 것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소개해드릴 주택 매물 현장으로 바로 가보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주택은요, 마을 진입로 이렇게 아스콘 포장을 다 접해 있습니다. 정남향으로 햇살 아주 좋고요. 저희 집 뒤쪽으로는 나지막한 산이 있고, 앞으로는 남해 푸른 바다가 있고, 우측으로는 산에서 내려오는 계곡도 접해 있는 영상에 보이시는 도로를 접한 하얀 주택이 오늘 소개드릴 매물이 되겠습니다. 오늘 주택 대지의 면적은요, 254제곱미터로 약 77평이 되겠습니다. 아담한 공간으로 관리하기도 아주 수월하고요. 자, 주차 공간은 저희 주택 안에 두세 대 정도는 충분하고요. 아니시면 도보 1분 거리에 바닷가 쪽에 주차 공간도 아주 넉넉합니다. 자, 오늘 주택 경계는 이렇게 백돌로서 이렇게 예쁘게 쌓아놓으셨고요. 뒷주택과의 경계에도 이렇게 깔끔하게 처리는 되어져 있습니다.
취사는 LPG 가스 이렇게 연결되어져 있습니다. 오늘 주택은요, 배산 임수형으로 뒤로는 나지막한 산이 있고 앞으로는 바닷가 물이 있습니다. 그래서 주위에 나지막한 산들이 있다 보니 새소리도 참 좋습니다. 자, 그럼 오늘 소개드릴 주택 이렇게 내부 한번 싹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주택의 방향은 정남향입니다. 햇살 아주 좋은데요. 자, 바다를 바라보고 있는 쪽이 정남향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창가에서 보이는 그 뷰도 아주 멋지고요. 햇살은 가득 받고 있는 그런 장소가 되겠습니다. 오늘 주택은요, 자, 바다 가까이에 별장식으로 사용을 하시면서 수익도 같이 볼 수 있는 그런 주택의 구조가 되겠습니다. 대지 면적 77평 위에 건물의 면적이 86.65제곱미터 약 26평이 앉혀져 있습니다. 2007년도 지어진 그런 주택인데요. 최근에 다 리모델링을 이렇게 해 놓으셨고요. 집 구조로 보시면 방 3칸이 룸 3개가 따로 이렇게 한 공간 한 공간 이렇게 생활할 수 있게끔 다 갖춰놓은 상태가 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방은 아주 큰 룸입니다. 1+1 구조의 이런 구조인데요. 입구에 이렇게 다 보시면 주방과 거실 공간을 아주 넓게 이렇게 뽑아놨습니다. 자, 안쪽으로는 룸이 따로 하나 있습니다. 침실 겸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고요. 자, 그 안쪽으로는 욕실이 이렇게 자리가 있습니다. 현재 주인분께서도 어린 자녀와 주말만 되면 이곳에 세컨하우스용으로 아주 정말 잘 요긴하게 잘 사용을 하고 계시는데요. 주택이 비어있는 날에는 가끔씩 주인분한테 전화가 많이 오신다고 합니다. 이 주변에는 해수욕장과 함께 해변길이 아주 잘 되어 있기 때문에 계절에 관계없이 관광객들이 많이 꾸준히 찾는 그런 곳이라고 합니다. 주변에는 펜션이니 요런 그 민박 이런 곳이 많았는데요. 자, 오늘 주택도 세컨하우스 겸 바다를 바라보며 이렇게 별장 한 채 이렇게 준비하신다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내가 거주하지 않는 그런 날에는 수익을 내보시는 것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방 세 곳 중에 이곳은 가운데 두 번째 방이 되겠습니다. 큰 원룸식으로 약 8평가량 이렇게 꾸며져 있습니다. 실내 욕실 이렇게 이 공간에 마련이 되어져 있고요. 오늘 이 주택의 그 방 3개가 다 모두 이렇게 정남향 바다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창도 넓게 이렇게 나와져 있고요. 주택의 내부며 외부가 오늘 주택은 전체적으로 다 하얗게 되어 있습니다. 바다 색깔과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바다는 푸르고 집은 하얀, 약간 바다 위에 하얀 집 같은 약간 그런 느낌이 되겠습니다. 주택 옆쪽으로는 저렇게 다용도 공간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수익형 세컨하우스로 이용을 하시면 단기나 장기로 이렇게 임대를 놓으실 때 다용도 공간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되겠습니다. 옆 주택과의 경계도 보시면 짜투리 공간을 이렇게 나무문을 이렇게 달아서 창고 공간으로 이렇게 사용하고 있는 부분 이렇게 보여집니다. 대지 면적 77평 중에 한 평도 허실 없이 꽉 다 사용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자, 이 부분은 보일러실입니다. 오늘 주택 기름 보일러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마당 한켠에는 쓰레기 이렇게 재활용 이런 공간 센스 있게 잘 해놓으셨고요. 마당 한켠에는 이렇게 수도시설도 편리하게 잘 해놓으셨습니다. 주택 앞쪽 나지막한 이 담장 위로는 하얀 전구를 이렇게 조명시설을 해 놓으셨습니다. 아기자기하게 잘 해놓으셨고요. 밤 되면 이 불이 켜진다 하면 되게 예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주택은 배산 임수형, 그 지형으로 지금 북쪽과 동쪽으로는 나지막한 산이 이렇게 우거져가 있고요. 남쪽으로는 주택의 남쪽으로는 남해의 푸른 바다가 확 펼쳐져 있습니다. 그리고 서쪽으로는 산에서 내려오는 계곡물도 흐르고 있는 오늘 주택, 지금 바로 이곳이 바다를 바라보고 있는 곳이 정남향이 되겠습니다. 앞토지는 현안상 보고 계시는 이 텃밭의 반 정도가 도로 쪽으로 붙은 반 부분이 지목이 도로로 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곳에 뭐 건물이 들어설 리는 거의 없을 것 같고요. 저희 주택에서 바다 view를 가릴 만한 그런 공간은 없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으로 보신 주택은요, 현재 주인분께서 너무 애정이 가는 그런 주택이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제가 그 모든 걸 지금 다 표현을 아마 못한 것 같습니다. 일단은 영상을 보시고 좀 마음에 드신다 하시면 현장을 방문하셔서 이 주택의 따스함과 이 바다의 여유로움을 같이 한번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바다 해수욕과 계곡 물놀이를 한 곳에서 즐기실 수 있고 뒤로는 나지막한 야산으로 인해서 새소리도 아주 좋은 오늘 주택 매매 가격은요 1억 9,500만 원입니다. 지금까지 진주 행운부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